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1월 8일 토요일 해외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저께 예고해드렸다시피 어저께 영상에 댓글 다신 분에게 치킨 먼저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많은 댓글 남겨주신 분들에게 감사 말씀 전달해드리면서 오늘도 그냥 인터넷에서 찾았습니다. 랜덤 숫자 뽑기 이렇게 검색해보니까 여기 나와서 좋은 프로그램 딱 있으면은 뭐 효과도 있고 뭐 그런 거 있으면 좋은데 제가 찾지를 못해가지고 아무튼간에 맨 마지막에 숫자 남겨주신 분이 232번이기 때문에 1번부터 232번까지 해서 랜덤 숫자 뽑기 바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148번 나왔는데 가장 가까운 숫자에 있는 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분이 가장 가까운 것 같습니다. 제이슨 리라는 분에게 치킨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슨님 축하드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이메일 주소로 본인 성함, 전화번호 그리고 드시고 싶은 제품 남겨주시면 되고 본인의 아이디 인증할 수 있는 그 페이지도 스크린샷해서 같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드시 내일 영상 올라오기 전까지 이메일 주셔야 되겠습니다. 치킨 당첨되신 분 축하드리면서 오늘의 세일 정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할인코드 마찬가지 전부 다 아래쪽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일부 링크, 제휴링크 또는 적립링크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해외직구 핫딜 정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클릭하는 것으로 입장료 받도록 하겠습니다. 치킨은 언제 싸드릴지 모르기 때문에 많은 댓글 항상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사이트 미국 브룩스브라더스 공식 홈페이지 현재 여러가지 제품들 최대 40% 세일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할인 코드도 있기 때문에 그거 넣고 구입하시면 더욱더 저렴하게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한국 직접 배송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울로 만들어진 스웨터 많은 분들 둘러보고 계시는 제품입니다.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고 색상도 다양하게 남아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되고, 전부 다 118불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장바구니에 담으신 다음에 할인코드 입력하시게 되면 95불까지 가격이 떨어집니다. 미국 내 배송대행지까지 보내는데도 배송비가 붙기 때문에 200불 넘겨서 구입하시면 배송비 따로 붙지 않습니다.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고, 남성 제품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브룩스브라더스 제품들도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는 제품들이고 미국 공식 홈페이지 가격 워낙 좋기 때문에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샵 프리미엄 아울렛, 미국의 명품 아울렛이고 현재 여러가지 제품들 최대 80%까지 세일되고 있는데 쟈딕앤볼테르 제품들 가격 초특가 좋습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제품들이 80% 세일되고 있기 때문에 말도 안되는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고, 원래 쟈딕앤볼테르 제품 같은 경우는 야상이 아주 아주 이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100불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원래 가격 500불짜리 제품으로 한국에서 구입하시려면 60만원 돈 주셔야 되는 제품인데 현재 10만원 살짝 넘어가는 금액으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말도 안 되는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으니까 지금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보시면 되고, 100불 넘겨서 구입하시면 여기 할인 코드도 있는데 10불도 추가 세일도 받아서 구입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요런 야상 종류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코트 같은 경우도 가격 아주 아주 좋습니다. 108불 판매되고 있고, 요 제품도 말도 안되는 초특가 79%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파카 같은 경우도 138불 초특가로 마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성 제품들도 보여드리고 있는 쟈딕앤볼테르 트렌치코트 200불 안되는 금액에 판매되고 있어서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원래 한국에서 구입하시려면 요런 트렌치코트는 100만원 넘어가는 제품입니다. 가격 초특가로 좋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쟈딕앤볼테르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셔츠 종류들 전부 다 79% 세일되고 있어서 가격 좋으니까 여러가지 세일되는 초특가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쟈딕앤볼테르 제품뿐만 아니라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세일 적용되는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발렌티노 제품이라든지 브루넬로 쿠치넬리 여러가지 명품 제품들 포함되고 있고 가격 초특가로 좋으니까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스터포터 사이트 최대 60%로 세일폭 커져 있습니다. 이전에 세일되던 제품들 가격 더욱더 좋아졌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또 미스터포터 사이트 반드시 미국 설정, 한국 설정 비교하시면서 구입하셔야지 되겠습니다. 오늘 뽑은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은 한국 설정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보시면은 한국 설정 세일 페이지 세일되는 제품들 4,500여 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만약에 미국 설정으로 변경하시게 되면 세일되는 제품이 8,800여 가지 제품으로 거의 2배가량 세일되는 제품 수가 많습니다. 미국 설정으로 둘러보시게 되는 경우는 미국 배송대행지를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고, 한국 설정으로 둘러보시게 되는 경우 모든 금액 관부가세가 포함되어 있는 금액에 무료 배송, 빠른 배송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제품이 있는지 반드시 미국 설정도 확인해 보셔야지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아페스의 다니엘라 토트백 중청으로 만들어진 제품, 이 제품 66,000원 판매되고 있는데 미스터포터 사이트는 추가 비용이 없기 때문에 보여드리고 있는 요 금액 최종 비용 됩니다. 66,000원 초특가로 만나볼 수 있고, CP컴퍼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오버셔츠 같은 경우 2X라지 사이즈 하나 남아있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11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70%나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고 말도 안 되는 금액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사이즈 맞는 분들 빠르게 가져가시면 되고, 필슨 제품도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백팩 같은 경우 20만원 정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50%나 세일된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고 원래 가격 40만원 정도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briefcase 같은 경우도 25만원 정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40% 세일된 금액으로 마찬가지 만나볼 수 있고, 하울링 스웨터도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는데 40% 세일된 금액으로 15만원 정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울링 부분 클릭하시게 되면 하울링 모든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저렴하게 여러가지 스웨터 종류들 만나볼 수 있고 르메르 제품들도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실크 셔츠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나이키 여러가지 신발 종류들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이전보다 가격 더욱더 좋아졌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랄프로렌폴로 제품들도 판매되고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자켓 60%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스톤 아일랜드 제품들도 사이즈 많이 빠지기는 했지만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카고 팬츠 여러가지 제품들 아직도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고 자켓 종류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미국 설정 반드시 한국 설정 변경해 보시면서 구입하시면 되고 나라 설정 변경은 왼쪽 맨 위쪽 부분 이 부분 클릭하신 다음에 나라 설정 변경할 수 있고 아니면 아래쪽에 링크 드릴 테니까 미국 설정 한국 설정 클릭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미스터포터 사이트 최근에 직구하는 영상 올려드린 적 있습니다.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18 몬트로스 최대 50% 자켓 종류들 파카 종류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최대 50%라고 적혀져 있지만 실제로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50% 이상 세일되는 제품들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습니다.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사이트이고 영국에 위치한 사이트이기 때문에 미아 150불 넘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발생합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아크네 스튜디오 셔츠인데 원래 가격 288유로로 대략 39만원 정도 하는 제품인데 현재 86유로 11만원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사이즈도 여러가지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 빠르게 둘러보셔야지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팜엔젤스 밀리터리 파카 같은 경우도 거의 70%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만 남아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랄프로렌폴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코트 같은 경우도 라지 사이즈 하나 남아있는데 이 제품도 굉장히 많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162유로 22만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원래 가격 522유로로 70만원 넘어가는 제품인데 저렴하게 이런 코트 종류들 만나볼 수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노스페이스 히말라야 파카 같은 경우도 거의 반 금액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남성분들 코트, 자켓 종류들 세일되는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별로 세일 안되는 제품들도 있지만 초특가 상품들도 여러가지 숨겨져 있습니다. 바버 자켓도 만나볼 수 있고 꼼데가르송 제품이라든지 랄프로렌 폴로 패딩, 겐조, 릭오웬스, 몽클레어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고 여러가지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허비아입니다. 허비아 사이트 어저께 소개시켜드렸다시피 최대 60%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20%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고 그리고 많은 분들 좋아하시는 꼼데가르송 컨버스 제품들 사이즈 현재 전부 다 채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트 10% 할인 코드 가지고 있는 거 아래쪽에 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맨 아래쪽 부분 내리신 다음에 뉴스레터 구독하시게 되는 경우 첫 번째 구입 시 15% 할인 코드 날라와서 더욱더 저렴하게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도 보여드리고 있는 이 금액이 유럽산 세금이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보여드린 이 제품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 그레이 색상 high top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고 장바구니에 담으시게 되는 경우 가격 자동으로 146불까지 떨어집니다. 요 금액에서 15% 또는 10% 할인코드 추가 세일 적용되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무료 배송 받으시려면 300불 정도 구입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레이 색상 high top 제품이라든지 블루 색상 그리고 로우 제품들도 사이즈 전부 다 채워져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보여드린 제품에도 꼼데가르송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정상가 신상 제품들도 전부 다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설명드렸지만 모든 금액 유럽산 세금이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장바구니에 담으시면 유럽산 세금 빠지고 그 금액에서 추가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꼼데가르송 옴무 제품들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보시면 되고 여성 제품들 꼼데가르송 제품들 전체 페이지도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소개시켜드린 최대 60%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20%도 계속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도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컬티즘 사이트입니다. 정기세일 시작됐는데 여러가지 제품들 초특가로 구입 가능하고 바로 이전 시즌에 출시한 2021년 FW 제품들 전부 다 세일된 페이지로 넘어왔기 때문에 신상 제품들 막바지 떨이 세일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컬티즘 사이트 같은 경우도 모든 금액 유럽산 세금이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장바구니에 담으시면 자동으로 19% 유럽산 세금 빠지고, 그리고 아래쪽에 초대 링크 있는데 초대 링크 통해서 뉴스레터 구독하시게 되는 경우 15% 할인코드 날라옵니다. 세일되는 제품에도 일부 제품들 추가적인 세일 가능하기 때문에 15% 할인코드 받으셔가지고 입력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텐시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알파인 다운 자켓 77만원에서 15% 세일 적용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유럽 세금 빠지면 62만원까지 가격이 떨어집니다. 사이즈도 전부 다 남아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텐시 제품 구입하시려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 놓치시면 언제 이 금액에 만나볼 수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린 요 색상뿐만 아니라 다양한 색상의 제품들 전부 다 비슷한 금액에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으니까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스트로고 아틱 파카 같은 경우도 가격 아주 아주 좋습니다. 보시면 사이즈도 다양하게 남아있고 67만원 판매되고 있는데 마찬가지 세일 받으시면 54만원까지 가격이 떨어집니다. 타이온 제품도 문의하신 분 계셨는데 현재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한 가지만 뽑아서 보여드린 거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너웨어로 입으면 아주 아주 따뜻한 제품입니다. 10만원에 판매되고 있고 마찬가지 유럽산 세금 빠지면 8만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확인해보시면 되고, 앞에서 보여드리고 있는 다니엘라 토트백 같은 경우도 57,000원 판매되고 있는데 앞에서 소개시켜드린 미스터포터와 비슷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배송비가 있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고 다른 제품 구입하시면서 같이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컨버스 런스타이크 8만원 판매되고 있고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습니다. 확인해보시면 되고, CP컴퍼니 제품들도 여러가지 후디라든지 맨투맨 가격 초특가로 좋기 때문에 세일되는 제품들 여러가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세일 적용 가능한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여러가지 이쁜 제품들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들어가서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고 세일되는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컬티즘 사이트도 이전에 직구하는 영상 올려드린 적 있습니다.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저께 소개시켜드려서 많은 분들 구입하신 줄리오 패션 현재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30% 세일 아직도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세일되는 제품의 추가 30%이기 때문에 제품들 초특가로 구입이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영국에 위치한 편집샵으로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하고 미화 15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편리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미국 달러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오른쪽 맨 위쪽 부분 태극기 있는 부분 클릭하신 다음에 통화 변경해서 둘러볼 수 있습니다. 스톤 아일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이 백팩 많은 세일은 되고 있지 않지만 30% 할인 코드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아주 저렴하게 이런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스톤 아일랜드 다운 패딩 609불 정도의 구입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프리마로프트 자켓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고, 오프화이트 제품들도 몇몇 가지만 보여드리는 거지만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반팔 티셔츠 130불 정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대략 15만원 정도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가격 좋은 이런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고, 이런 긴팔 제품들도 오프화이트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파우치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랄프로렌폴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다운 자켓 150불 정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마찬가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팜앤젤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후디 같은 경우 처음 보는 금액 300불대로 가격이 떨어집니다. 몽클레어 제품들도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고, 스톤 아일랜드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보시면 오프화이트 이런 후디 같은 경우도 가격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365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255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되고, 세일되는 제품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1500여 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 다양한 세일되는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아이들 제품 같은 경우도 발렌시아가 다양한 제품들 추가적인 30% 세일되기 때문에 초특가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발렌시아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반팔 티셔츠 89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아이들 후디 같은 경우도 145불에서 추가 30% 세일되기 때문에 대략 100불 정도 10만원 살짝 넘어가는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폴스미스 공식 홈페이지 세일포 커져 있습니다. 이전에 최대 50% 세일되는 제품들 전부 다 반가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예외 없이 모든 제품들 50% 세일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폴스미스 공식 홈페이지 같은 경우는 모든 금액 관부가세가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고 한국 직접 배송 무료 배송해주기 때문에 보여드리고 있는 요 금액에서 맨 아래쪽 부분 내리신 다음에 뉴스레터까지 구독하시면 10% 할인 코드까지 날라와서 10% 세일 받으신 금액이 최종 비용이 됩니다. 아무리 저렴한 제품 구입하셔도 무료 배송 받을 수 있고, 아무리 비싼 제품 정장이라든지 이런 것들 여러가지 구입하셔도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울스카프 63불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커플링크스 같은 경우도 50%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고, 한 가지만 보여드리는 건데 굉장히 다양한 여러가지 제품들 전부 다 50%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요런 제품들 구입하셨다가 선물용으로 주시면 딱 좋은 제품들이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남성 제품들 액세서리 종류들 세일되는 제품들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여러가지 넥타이 종류라든지 스카프 종류라든지 벨트, 그리고 지갑 종류들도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고, 남성분들 의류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모든 제품들 50% 세일돼서 아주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브라 폴로 셔츠 같은 경우도 48불 판매되고 있고, 요런 스웨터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초특가로 구입 가능하니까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 저렴한 금액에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전체 페이지 세일되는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여성분들 좋아하시는 지미추. 여성분들 명품 구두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그런 제품인데 현재 미국 지미추 공식 홈페이지 여러가지 제품들 모아서 최대 50%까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한국 직접 배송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미국 배송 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로미 펌프 제품 6cm짜리 제품 347불 가격 초특가로 좋고, 가장 많이 구입하시는 8.5cm 이런 제품 같은 경우도 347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인기 많은 제품이기 때문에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되고, 세일 적용 가능한 전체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여러가지 부츠라든지 스니커즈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고, 세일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품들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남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남성 제품들 부츠 종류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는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아웃도어 브랜드 머렐 사이트. 현재 여러가지 제품들 최대 50% 세일되고 있는데 현재 20% 추가 할인 코드 있습니다. 그래서 보여드리고 있는 여러가지 제품들 많은 세일되고 있는데 추가 20% 세일 받아서 요런 레인 자켓 세일 받으시면 96불까지 가격 떨어지는데 11만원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고, 안쪽에 부분이 이런 식으로 다운 insulation으로 채워져 있는 제품이니까 이런 제품들 가격 좋습니다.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부츠 같은 경우도 가격 아주 아주 좋습니다. 65불 판매되고 있고 추가 20% 세일 받아서 대략 6, 7만원 정도면 구입 가능하고, 세일 적용 가능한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여러가지 신발 종류라든지 자켓 종류 초특가로 구입 가능하니까 아웃도어 용품 좋아하시는 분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조마샵 세일되는 제품들 모았습니다. 현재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조마샵 사이트는 미국에 위치한 사이트로 한국 직접 배송 저렴한 배송비 내고 받아볼 수 있고, 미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미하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코치 briefcase 173불 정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런 꼼데가르송 후디 같은 경우도 162불로 가격 좋으니까 이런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랄프로렌 폴로 제품 같은 경우도 여러가지 셔츠 종류들 42불 정도면 구입 가능해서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 항상 인기 많은 제품들이기 때문에 여러가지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되고, 남성 제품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셔츠 종류들 사이즈만 맞으시면 대박 금액에 4만원대 전부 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버버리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파우치 같은 경우도 268불로 가격 좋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세일 적용 가능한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여러가지 시계 종류라든지 안경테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제이크루 미국 공식 홈페이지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60% 초특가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남성분들 프리마로프트 패딩 같은 경우 빨간 색상은 150불에서 60% 세일되기 때문에 대략 60불 정도면 구입 가능해서 보시면 7만원 정도면 만나볼 수 있고, 블루 색상이라든지 그린 색상 같은 경우는 200불 판매되고 있고 마찬가지 60%나 세일되기 때문에 80불 정도 구입 가능해서 보시면은 95,000원이면 이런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저렴한 패딩 종류 찾으시는 분들 이런 제품들 확인해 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셔츠 같은 경우도 색상에 따라서 가격이 다른데 가장 저렴한 제품 30불에 판매되고 있고 추가 60% 세일되기 때문에 대략 13,000원, 14,000원 정도면 이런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칼라 있는 스웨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10만원 안되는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고 세일 적용 가능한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여러가지 제품들 추가적인 60%까지 세일되기 때문에 제품들 초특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세일 적용 가능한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고 세일되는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이들 제품들도 많이 둘러보시는데 옆쪽 부분에서 이렇게 클릭하셔가지고 아이들 푸퍼 자켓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같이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이베이입니다. 이베이 사이트 소니 1000XM noise canceling 헤드폰 다시 재입고됐습니다. 리퍼 제품이긴 하지만 180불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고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동일한 제품 직구정보통 회원분들이 많은 분들이 구입하신 요 셀러 세컨 DPD가 판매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많은 리뷰를 카페에서 찾아볼 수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가지고 가입도 하시고 리뷰도 구경해보시면 되고, 많은 분들이 리뷰를 남겨주셨지만 검증된 셀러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180불 판매되고 있고 배송비라든지 이런 거 전부 다 합한다고 하더라도 22, 3만원 정도면 이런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레이 색상 마찬가지 동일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세컨 TPD가 판매되는 여러가지 리퍼 제품들 가격 좋은 제품들 많습니다. 1000XM noise canceling 이어폰도 현재 다시 재입고되어 있고, 소니 보여드리고 있는 noise canceling 이어폰 다시 재입고되어 있고, 이전 제품이긴 하지만 XM3 보여드리고 있는 noise canceling 이어폰 60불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여러가지 헤드폰이라든지 스피커 종류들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이베이 세일 적용 가능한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보시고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